네, 안녕하십니까. 시술이 점점 자리 잡아가는 서민의 시사방구 시간입니다. 저희 채널도 제 시술처럼 자리가 잡혀가는 것 같습니다. 조회수 1000이 넘는 그런 영상이 거의 4개나 있고요. 요새 막 그 좌파들이 몰려와서 막 댓글 테러도 하던데, 야, 역시 이렇게 좀 콘텐츠가 좋으면 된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런 의미에서 오늘 힘차게 방구 한번 껴보겠습니다. 아, 소리 좋죠? 네, 이것이 바로 조회수의 힘이죠. 자, 오늘 첫 번째 오늘 주제는 정권을 잡고도 고통받는 좌파 패널들에게 제가 드리는 말입니다. 김민석 청문회 보면서 여러분 많이 놀라셨죠? 저도 여러 번 놀랐습니다. 전과 사범, 거기다가 장롱 속 현금, 최고위원 시절에 칭화대 중국까지 가면서 석사를 했고 2학기엔 거의 출근도 안 했는데 석사를 땄다는 거, 이런 것도 놀랐고, 재혼이라고 축의금을 안 받겠다고 그랬는데 1억이 들어왔대. 우와, 이것도 그럼 받는다 그랬으면 한 10억 들어왔을래나? 그리고 나 결혼했을 때는 얼마, 아, 그랬습니다. 어쨌든 청문회 당일에는 말이죠, 배추 농사에다가 2억을 투자해서 매달 450만 원을 받았대. 우와, 배추 농사가 이렇게 수익성이 좋았나? 이럴 거면 뭐하러 건물 사고 막 그러지? 근데 어쨌든 이 배추가 제가 아는 그 배추가 아닐지도 몰라요. 왜냐하면 이 네이버를 찾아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. 배춧잎이라는 그런 뜻이 10,000원짜리 지폐를 속되게 이르는 말. 그러니까 이 배추 농사라는 게 이 돈을 갖다 재배하는 뭐 그런 거를 개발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이제 제가 뭐 김민석은 뭐 그렇다 쳐요. 뭐 이렇게 해도 어차피 총리 될 건데 뭐 우리가 지난 정권 때 우리 한덕수 총리가 5년, 그러니까 한마디로 5년 동안 총리할 뻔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사표를 냈거든. 일단 총선 치고. 근데 수리를 못했어. 왜냐면 한덕수 총리, 그러니까 총리는 국회 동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다음 총리를 수리 안 해주면, 그러니까 민주당이 동의 안 해주면 뭐 총리 못 하는 거야. 그래서 총리가 그 고령에도 계속 총리를 할 뻔했다는 거죠. 어쨌든 뭐 그러다 치고 뭐 김민석은 뭐 100% 통과되겠지 뭐. 야, 증인 0명, 아이, 자료 제출 거의 안 하고 이러고도 통과가 되는, 정말 좋겠다 민주당. 니네 의석 많아 더럽게 좋겠다. 근데 어쨌든 제가 눈여겨본 건 뭐냐면, 이거를 이제 이 김민석 사태에 대해서 이제 시사 프로에도 다룰 거 아닙니까? 이거를 해명하고 앉아있는 민주당 패널들이에요. 얘네 진짜 정권 바뀌었는데도 고생이 많더라고. 근데 이제 다음 보세요. 시사 프로, 시사쇼 정치다라는 그런 프로가 있어요. 거기 MC가 민주당 패널한테 물어보는 거예요. 그 강성필이라는 놈인데 그래 변호사야. 근데 4천만 이렇게 말해. 4천만 원 빌렸는데 안 갖고 있는 상황이다. 그래서 이 돈을 꿔준 건지 아니면 그냥 준 건지 이게 쟁점인데 갑자기 어떻게 된 거냐 김민석한테 물으니까 갑자기 검찰 얘기를 한다. 이거 좀 이상하지 않느냐. 이건 뭔 얘기냐면, 그러니까 돈을 빌렸어요. 2018년에. 그리고 이걸 5년 안에 갚겠다고 차용증을 썼단 말이죠. 그럼 그 안에 돈을 갚아야 되는데 받는 사람도 달라고 안 그러고 김민석도 돈 갚질 않아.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게 쟁점이 되니까 갑자기 이제 돈을 갚았단 말이죠. 그럼 이게 진짜 준 거냐 아니면 정말 빌린 거냐, 이거 이거 궁금하잖아. 근데 강성필한테 물어봤더니 강성필이 이렇게 답해요. 아니 개인 간 채무관계에 불과한 일을 이 검찰이 불법 정치자금이라고 판단하고 수사하더니 기소한 거잖냐고 정치검찰 탓을 해요. 근데 이건 말이 안 돼. MC가 여기서 말을 자르는 이유가 뭐냐면 자기가 물어본 거는 2018년의 채무야. 그런데 이 강성필이 얘기한 이 뭐 기소되고 수사받은 얘기는 2008년 일이라고. 2008년에 김민석이 이제 강신성 등 3명한테 7억 2천만 원을 받았고, 근데 검찰로부터 구속 기소됐고 이게 재판까지 갔잖아요. 나중에 이제 김민석이 이런 메일을 보낸 게 드러났어요. 나중에 만에 하나 시비거리가 있다면 빌린 걸로 하자. 송금 날짜로 차용증을 써두어라. 이런 이메일 보내. 이런 빼박이지 빼박. 그리고 2008년에 이랬다는 거는 2018년에 뭐 강 씨한테 4천만 원 빌리고 다른 10명한테 또 뭐 1천만 원씩 해갖고 1억 3천만 원을 이제 빌렸다는 이것도 똑같은 거 아니겠어요. 근데 어쨌든 이 사건은 강 씨한테 4천만 원 빌리고 이런 거는 이게 최근 청문회 때 드러난 거지 이게 검찰이 수사하지도 않았다니까. 수사는 기소는커녕 수사도 안 했다고. 그런데 왜 이게 정치검찰이 왜 나오냐고 이 강성필아. 그래서 이제 다시 이걸 물어봤다 MC가. 그랬더니 강성필이 이렇게 말해요. 아니 지금 강모 씨가 이제 이 강모 씨가 만약에 강모 씨가 내가 이제 4천만 원 빌려줬는데 아직까지 안 갖고 있다. 그래 너무 화가 난다 안 갚아서 이렇게 말을 했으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지 않냐고. 왜 개인 간 채무를 가지고 이게 잘못됐다고 의혹을 제기하는 거냐 이렇게 따져요. 예, 여기 시점에서 MC는 물론이고 시청하던 많은 사람들이 멘붕이 왔죠. 이 정치인이 돈을 받고 이 채무로 위장하는 그런 짓이 많이 있잖아. 이거를 옹호해? 야, 그러면 진짜 얼마나 돈 많이 받고 빌렸다고 하면 다 끝이야? 안 걸리면 끝, 안 갖고 걸리면 갖고 이런 거야? 와, 근데 이제 시사프로 MC가 녹록한 사람이 아니지. 그래서 이렇게 말해요. 아니 채무라면 돈 달라는 얘기를 왜 안 하냐? 이랬더니 강성필이 이렇게 말해요.
이 강씨랑 강진성하고 김민석이 상당히 각별한 관계고, 강씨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면 좀 늦게 받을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해요. 와, 이 말 하면서 강성필도 아마 현타가 왔을 겁니다. 내가 왜 여기서 이 짓 하고 있냐. 내가 돈 빌린 것도 아닌데, 내가 총리도 아니고, 이런 생각 했겠지? 근데 어쨌든 강성필 이렇게 고생했고, 성필아 애썼다. 근데 얘뿐 아니야. 그 웬만한 김민석이 웬만해야 시사 프로 패널들, 민주당 패널들이 당당하게 뭔가 이렇게 막 화도 내고 그러지. 이거 뭐 말도 안 되는 사안을 지금 변명하라고 하니까 얘가 어떻게 하냐고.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 지금 민주당이 건수를 잡은 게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이 재산이 많다는 거잖아. 뭐 70억인가 있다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이걸로 메신저 공격을 하는데, 그래서 이제 뉴스 A 라이브에 그 MC가 이제 이걸 또 민주당한테 물어봐요. 이게 쟁점하고 관계가 없지 않느냐. 주진우가 지금 총리냐 이렇게 물어봐. 그래서 이제 민주당 박성민한테 물어봤는데 이제 이 여자애가 29살이야. 그리고 어쨌든 청와대 비서관도 했던 뭐 그런 애인데 얘가 이렇게 말해요. 얘가 부메랑 같은 거라고 생각합니다. 주진우 의원이 70억 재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인간 채무가 2억 8천만 원이 있고 왜 안 갖고 있는지 딱 이렇게 말을 해요. 그래서 MC가 다시 이걸 잘러. MC가 오죽하면 잘리겠냐, 성민아. 잠시만요. 그럼 앞으로는 의혹 제기할 때마다 이 제기한 사람이 본인 재산 다 까면서 의혹을 제기해야 되나요? 딱 그랬어. 그랬더니 박성민이 이렇게 반박을 해요. 아니, 총리 후보자에 대해서 도가 지나친 공세도 있고 너무 몰아붙이니까 본인은 얼마나 떳떳하냐 이렇게 비판이 가는 거라고 메신저 공격을 옹호를 합니다. 우와, 대단하죠? 그렇습니다. 또 다른 프로에선 이제 장현주, 이 사람도 변호사야. 이 사람이 또 메신저 공격을 변호합니다. 메신저를 공격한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런 측면보다도 정치인들에게는 동일한 잣대가 적용돼야 하지 않느냐 이런 문제제기인 것 같습니다. 아니, 정치인들하고 동일한, 현주야, 너 진짜 이게 만약에 국힘 총리였으면 이따위로 이렇게 얘기했겠니? 그거 아니잖아. 그래서 이제 민주당 패널들은 이제 이런 얘기, 이런 이제 그 말도 안 되는 지도 안 믿을 얘기를 하면서 아마 이런 걱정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. 이게 다 이제 그 내가 이제 공천 받아서 나중에 출마하려고 이런 짓 하는 건데 혹시 이런 발언들이 나중에 내가 이제 선거 막상 나갔을 때 그때 막 그 뭐 유튜브로 이제 돌면서 나에게 좀 지장이 있는 거 아닐까 뭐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볼 겁니다. 워낙 말이 안 되는 말을 하잖아. 근데 장현주, 박성민 그리고 강성필 니네 걱정하지 마라. 수많은 정치 선배들, 민주당 선배들이 다 증명해줘요.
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한다고 해서 국회의원 되는데 아무 지장이 없다는 거를. 예를 들어서 이재명이 이제 당대표 시절에 이런 말을 했어요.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 포기하겠습니다. 이게 여러 번 공언했거든. 근데 막상 대북 송금하고 백현동 건으로 이 검찰이 2023년인가 체포영장 청구했잖아요. 그랬더니 SNS를 통해서 체포동의안 부결시켜라 이런 이제 거의 지시를 내려. 그래서 이제 돌직구쇼에서 민주당 패널로 나왔던 한민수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. 야, 니네 당대표 약속 뒤집은 거 아니냐 그랬더니 걔 이렇게 말합니다. 오늘 한동훈 법무장관은 영장 설명하러 나와서 모욕적인 언사를 써가면서 공격할 거예요. 그런데 이재명은 단식으로 입원 중이라 국회에 못 나가니까 본인의 입장을 SNS로 밝힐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을 해. 그리고 얘 국회의원 됐다? 그리고 코로나가 한창이던 2020년 말에 대한민국이 그 당시에 우리가 백신이 없었잖아. 문재인이 워낙 훌륭해서 백신이 없었어. 그래서 겨우 구한 게 아스트라제네카예요. 이 아스트라제네카는 참고로 그 FDA 승인 못 받아서 나중에 이제 화이자가 들어오면서부터 이제 퇴출된 백신이란 말이지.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아스트라제네카만 딱 들어왔을 때 최민희가 라디오에 나왔어. 이준석하고 나와서 이제 이준석이 물어봐요. 아니 FDA 승인도 안 받은 거를 이제 가져왔는데 좀 더 검증된 백신을 확보해야지 않냐 이랬더니 최민희가 이렇게 말해요. 친미 수준이 너무 높으시네요. 야, 이 최민희 지금 국회의원이야, 국회의원. 이거 말고도 정말 우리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많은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그 중에 또 일부가 또 국회의원 또 됐어. 뭐 기억나는 게 이것이 정치다. 여기서 이 복귀왕이라는 애가 있었는데 얘 말 한마디 할 때마다 채팅창에서 복장 터진다고 이제 막 댓글이 달렸는데 얘도 지금 국회의원이야. 그러니까 뭐냐 하면 시사 프로에서 더 말도 안 되는 그런 논리로 궤변으로 민주당 편을 들수록 의원 배지를 달 확률이 높다. 그러니까 앞으로 민주당 패널분들 계속 하세요. 할 거 하세요. 그래야지 여러분들 미래가 밝습니다. 서민의 시사방구 이상 마치겠습니다.